2021 동계수련회가 2월 20일에 있지? 하나님, 2021 청년부 동계 수련회를 통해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사랑 안에 서게 해주세요. 하나님께 받은 사랑으로 공동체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. 공동체 안에 상한 마음이 있다면 치료해 주시고 깨어진 관계가 있다면 새롭게 빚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
아, 애들이 왜 수련회를 안 가는 거야? 아, 효근이한테 한번 카톡이나 해봐야겠다.
A few moments later.
그래, 얘들아. 코로나 때문에 참 힘들지? 전도사님도 힘들지 뭐야. 그런데도 예수님 때문에 산다. 전도사님이 이렇게까지 하는데 수련회 오는 자에겐 은혜가 넘칠 것이다. 아멘.
아멘.
아멘. 수련회 잘 될 거야 아마도.
아멘.
석호는 사람 되고 은혜로 진이는 키가 크고 은혜로 하영이 얼굴 피고 아마도.
있습니다. 정말로. 아마도.
민혁이 찬양하고 아마도. 상현이 또 올 거야 아마도. 원태는 춤출 거야 아마도. 용준이 점프샷은 이렇게.
사랑하고 싶다.
사랑할 수만 있다면.
나 사랑할 수 있을까?
<laughs> 너네 잘 지냈어? 아, 밥 먹었고? 아, 그렇구나.
2021년 2월 20일 2021 청년부 동계수련회.
21년 2월 20일 2021 청년부 동계수련회.